안녕하세요. 동탄퍼스트안과 김지욱 원장입니다. 요즘 다이소에 가면 영양제 코너가 잘 마련되어 있더군요. 눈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의 성분 함량을 제가 직접 분석해보고 여기에 추가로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준부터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대표적인 연구는 여전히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시행한 아레즈와 아레즈 투로 남아 있습니다. 이후 이를 대체할 만한 규모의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은 아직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아레즈 투 연구에서 황반 변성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진 성분 조성은 루테인 십 밀리그램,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 비타민 E 백팔십 밀리그램, 아연 팔십 밀리그램, 그리고 구리 이 밀리그램입니다. 이 조성을 기억해 두시면 눈 영양제를 고를 때 기준점이 됩니다. 제품 패키지 겉면에 표기된 성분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A 제품은 루테인 십팔 점 이 밀리그램, 지아잔틴 일 점 팔 밀리그램, 다양한 비타민, 아연 등이 들어있어 균형이 잘 잡혀 있지만 비타민 C, E와 아연의 함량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B 제품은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지만 지아잔틴과 다른 보조 성분이 없습니다. 루테인 단일 보충제로는 괜찮습니다. C 제품은 루테인 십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이 함께 들어있어 균형은 맞지만 비타민 C, E, 아연 같은 중요한 성분이 빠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루테인 십팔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일 점 팔 밀리그램에 더해서 비타민 E와 아연까지 포함되어 있지만 비타민 C와 구리가 빠져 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정리하면 A, D 제품이 성분 조성을 봤을 때 가장 아레즈 투에 근접하고 루테인 단일 보충을 원한다면 B 제품, 균형 잡힌 루테인 지아잔틴 조합만 챙기려면 C 제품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눈 건강은 단순히 루테인만 챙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추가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첫째, 비타민 C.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망막을 활성산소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아레즈 투에서도 하루 오백 밀리그램이 권장됐었죠.
둘째, 비타민 E. 역시 항산화 비타민으로 루테인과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대부분의 제품에서 필요량보다 많이 부족하므로 따로 보충이 필요합니다. 셋째, 비타민 D. 최근 연구에서 비타민 D 부족이 안구 건조증, 황반변성과도 연관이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햇빛 노출이 적다면 반드시 보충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알티지 오메가쓰리, 눈물층 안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건조증 환자분들에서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습니다. 흡수율이 높은 알티지 형태가 더 권장됩니다. 눈 건강을 위해서는 루테인, 지아잔틴 중심 제품을 고르되 부족한 비타민 C, D, E와 오메가쓰리까지 함께 보충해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단, 눈 상태와 전신 질환에 따라서 적절한 조합이 다르니 영양제를 선택하시기 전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루테인 제품들을 비교하고 추가로 챙기면 좋은 영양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